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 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기술투자 한번 알아보려고 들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 대한민국 스타트업과 벤처 생태계의 숨은 주인공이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우리기술투자라는 건데요. 자, 오늘 2025년 정부의 벤처투자 확대 정책과 함께 우리기술투자가 지금 현재 시장에서 왜 주목을 받고 있는지 오늘 영상에서 깊이 있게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 스킵 없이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2025년 기준으로 해서 자, 우리기술투자 자체는요, 정부의 벤처, 스타트업 투자 확대 정책의 핵심, 현재 수혜주로 지금 현재 손꼽히고 있습니다. 자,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에 벤처펀드 재원 확대라든지 신기술 기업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무래도 육성, 창업, 성장 기업에 대한 자금 지원이 강화가 되면서 이제 코스닥 그 VC라고 해서 벤처캐피털 자체의 업계가 전반이 아무래도 활황을 현재 보이고 있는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는요, 신기술 사업금융이라든지 아니면 메자닌이나 프로젝트 투자 또는 글로벌 블록체인, 핀테크 투자 등 좀 다양한 투자 전략을 통해서 자산과 그리고 실적 부분 자체가 꾸준하게 증가를 하고 있는 기업으로 손꼽을 수가 있겠는데요. 2025년도 1분기 기준으로 보게 되면요, 이 영업이익이라는 것 자체가 57.1%가 증가를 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요, 당기순이익 있지 않습니까? 이 당기순이익 자체도 68.2% 정도가 지금 증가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적 개선이라는 것 자체가 눈에 보이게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는 수혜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서 인해서 벤처 투자라든지 아니면 이제 국가 성장의 엔진이라든지 우리 기술 투자 자체가 혁신과 성장의 파도를 현재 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기술 투자 자체가요, 스테이블, 아무래도 지금 현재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 자체로만 연계가 아무래도 연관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신 것 같은데 사실상 연관이 없다라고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는요, 우리기술투자는 직접적인 발행이나 운행을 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가상자산과 블록체인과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아무래도 기업에 투자하는 VC지 않습니까? 그렇다 보니까 정책 변화라든지 시장 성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사실상은 간접적인 수혜 자체를 받기에는 굉장히 큰 종목이라고 분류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 자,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우리기술투자의 주가를 보게 되면요, 아무래도 6월 중순 정도를 보게 되면 7,200원 정도대의 저점을 다진 이후에 7월 초에 약 9,600원에서 9,700원대까지도 강한 반등세를 현재 보이고 있죠. 자, 그리고 6월 25일에서 26일 자체는요, 무려 거래량 자체가요, 200만 주에서 450만 주가 폭증을 하면서 단기 급등세를 연출을 한 적이 있습니다. 자, 52주 최고가 자체가 12,370원이었거든요. 그 대비해서 아직은 저평가 구간이라는 평가 자체도 지금 현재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꾸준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3일간을 보게 되면요, 아무래도 이 외국인들이라든지 기관들이라든지 순매도세라든지 아니면 개인 투자자 중심의 매수세라든지 이런 부분 자체가 아무래도 주가를 조금 견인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는데요. 실질적으로 PER을 보게 되면 약 4.7에서 5.2배 정도가 증가를 했고요. 자, 그리고 PBR 같은 경우도 0.99배 정도로 지금 현재 동종업계 대비해서는 저평가 매력으로 지금 현재 부각이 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벤처라든지 블록체인이라든지 아니면 말씀드렸던 핀테크라든지 이런 신사업의 이슈가 꾸준하게 부각이 될수록 거래량이 증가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단기 변동성 자체가 사실상 확대되는 특징이 있다는 걸 볼 수가 있겠고요. 오늘 날짜 기준으로만 봐도요, 외인들 자체가 시간대별로 꾸준하게 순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고, 기관들 자체는 사실상 조금은 혼조세를 보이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요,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 차트 자체가 우리기술투자 자체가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6월에 저점 기준으로 해서 7,200원대에서 7월 초 기준으로 해서 9,700원까지 약 30% 가까운 반등을 아무래도 기록을 했고, 8,700원에서 8,800원대가 사실상 단기 지지선으로 볼 수가 있겠고, 9,700원에서 만원대 정도가 단기 저항선 역할을 할 가능성 자체가 매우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6월 말부터 7월 초까지 거래량 자체가 사실상 급증을 하면서 매수세와 차익 실현 매물이 동시에 출회가 되었고, 9,700원을 만약에 돌파를 꾸준하게 한다라고 했을 때 사실상 목표가 자체는 12,000원까지도 상승할 여력 자체가 꾸준하게 있어 보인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 상승 모멘텀 자체도 사실상 기대를 충분히 할 만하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8,700원대 단기 지지선 자체가 만약에 무너질 경우에는 사실상 7,800원대까지도 내려갈 수 있다, 급락할 수 있다라는 것 자체도 사실 조정 가능성 자체도 염두를 해두어야 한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21선과 61선 자체가 9,000원대에서 이 9,000원대에서 사실상 수렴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단기 방향성 자체는 거래량과 수급 변화 그리고 정책적인 아무래도 정부 정책의 모멘텀에 따라서 민감하게 움직일 전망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책과 실적 자체는요, 장기 성장의 시그널이라고 봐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우리기술 투자가요, 지금 자체가 어떻게 보면 출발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7월 초지 않습니까? 이제 7월 초 이후부터는 이 우리기술 투자라는 종목 자체가 말씀드렸다시피 정책과 실적적인 부분에 대해서 장기 성장의 시그널을 보이면서 지금이 현재 출발점이다, 새로운 출발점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거라는 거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자, 반대로 리스크적인 부분, 어떤 종목이든 리스크가 없을 수는 없습니다. 리스크적인 부분은 어떤 게 있느냐? 바로 이런 부분이 있을 겁니다. 벤처라든지 스타트업이라든지 아무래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요, 사실 투자 특성상 실적에 대한 부분 자체의 변동성 자체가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증시 변동이라든지 정책 변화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할 가능성 자체가 매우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최근에 외인들이라 아니면 기관들 자체의 매도세가 조금 이어질 경우에는 단기 변동성에 대한 확대 가능성 자체가 매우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투자 기업의 상장 지연이라든지 아니면 블록체인이나 핀테크라든지 신사업의 규제 리스크라든지 그리고 벤처펀드 시장의 경쟁 심화도 자체도 체크해야 할 리스크적인 부분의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여러 가지 리스크적인 부분에도 불구하고 정부의 정책 수혜라든지 실적 turnaround라든지 저평가 매력이라든지 여전히 우리기술투자는요, 강력한 성장에 대한 모멘텀 자체가 꾸준하게 살아있는 종목이다라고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자체가요, 단순하게 그냥 뭐 벤처라든지 아니면 블록체인이라든지 핀테크라든지 뭐 이런 걸 하는 단순한 그냥 금융회사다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라면 하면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사실상 대한민국의 벤처 스타트업의 혁신의 상징에 우뚝 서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 변동성에 대한 정책 리스크에도 불구하고 벤처펀드의 확대라든지 신사업에 대한 성장이라든지 그리고 저평가 매력체가 사실상 지금 현재 우리기술투자의 성장 발판이 될 수 있고 새로운 도약이 될 수 있다는 점은 꼭 인지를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향후 지금 7월 초입니다. 7월 이후부터 후반기에는 실질적으로 이 우리기술투자 자체가요, 굉장히 큰 폭으로 주가 자체가 급증을 할 가능성 자체가 매우 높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꾸준하게 우리기술투자의 종목에 대해서도 정책 변화에 대한 내용들 자체를 꾸준하게 다뤄드릴 생각이니까요. 꾸준하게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고, 혹시나 영상을 시청하다가도 만약에 제가 내용을 올려드리면서 우리기술투자라는 종목 자체가 아, 나는 한번 들어가 볼 가능성 자체가 충분하다라고 느끼시거나 아니면 지금이라도 이렇게 우리기술투자라는 종목을 잡으셔서 투자에 임하심으로 인해서 매수적인 부분에 대한 매수 타이밍 자체가 필요하다라고 느끼시는 분들 같은 경우 영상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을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개개인 연락드려서 매수 타이밍 잡아드리고요. 자, 그리고 최고가로 매도하실 수 있도록 매도 타점까지 다 한 분 한 분 잡아드릴 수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영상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 클릭하셔서 들어오셔가지고요, 매수 타점까지도 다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이렇게 오랫동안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저는 내일 다른 종목으로 조금 더 색다른 분석을 통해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